삼월 중순인데 강원도에 많은 눈이 쏟아졌습니다. 강원 산지는 마치 한겨울로 돌아간 것 같습니다. 제설차가 눈을 치우기도 했고요. 어제부터 구룡령에는 사십이 점 오 센티미터가량 폭설이 내렸습니다. 이제는 눈구름이 중부지방으로 몰려가고 있습니다. 이 대부분 지방에 대설 예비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에서는 지난 이천십 년 삼월 구일이 가장 늦은 대설특보였는데요. 오늘 밤사이 내려지게 되면 기록을 경신하게 됩니다. 눈은 늦은 밤 수도권을 비롯한 서쪽 지방부터 내리기 시작하겠고요. 차츰 이 눈구름이 동쪽으로 이동해서 내일 오후에는 강원도에서 시간당 삼에서 오, 일부에서는 십 센티미터 이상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. 앞으로의 강원 산지와 영동지방이 최고 사십 이상, 경기도에도 최고 십오 센티미터 이상 폭설이 내리겠고요. 서울과 충청, 남부지방에서도 오에서 십 센티미터가량 많은 눈이 내리겠습니다. 내일은 바람이 더 강해지겠고요. 눈은 내일 밤이면 대부분 그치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영 도, 대구 영 도로 따뜻하게 입으셔야겠고요. 한낮 기온도 서울이 육 도, 광주 육 도, 부산 구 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